뒤에 있었죠 아까? 빨간 핑
네, 있었어요.
보고
하나는
저 언덕에서 내려올 거야, 님들.
오세요.
언덕에.
언덕 쪽에서 우리 못 보고 여기
아니, 언덕은 지금 서로 싸우고 있어가지고.
쟤네 지금 서로 싸우느라 바빠요.
어디를 먹어야 되나 지금 보고 있어.
아, 그래? 우리 지금 밀타 대놓고 뛰고 있는데 아무도 안 쓰네.
여기 가운데 좀 더 이쪽으로 가자. 한 번 더 걸쳐줄 집.
노란ping까지.
여기.
노란ping 3층 집이거든요. 이 앞에 꿀집이랑 앞에 3층 집 먹죠? 두 개씩.
오케이, 저 꿀집 먹을게요. 저는.
저 3층 갈게요, 그러면.
저도 3층 갈게요.
나 여기 정면집 들어갈게.
투척물 좀.
님들이 내 입구 봐줄 수 있거든요. 거기 먹으면. 이 집. 아예 이렇게까지 지켜버리게.
아.
예, 여기 입구 이거 하나니까 창문에서 봐주세요. 샷건 있거든요. 어차피 떡배가. 브리핑만 해주시면 돼. 들어오는 거 안 들어오는
뒤에만 보면 될 것 같은데, 이거는?
아니요, 총소리 사방에서 났어요. 지금 들판 쪽 W 쪽에서도 총소리 나고.
아니, 우린 뒤에만 일단 신경 써야 될 것 같아.
거. 뒤에만 신경 쓰면 돼요. 일단 앞에 볼 필요 없어.
네, 쟤네는 어차피 자리 잡은 거라. 밑에 보면 다 땄나? 다시 다?
나도 여기서 님들 봐줄 수 있어요.
저는 이쪽 보는 중.
이게 서로서로 봐줄 수 있어서 좋아요.
근데 저 이거 철장 때문에 싸줄 수는 좀 애매한데, 여기는.
브리핑만 해주시면 돼요. 떡배 있어서. 뒤에서 쏜다.
여기 있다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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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간 핑, 빨간 핑 하나?
씨발.
아닌가, 저거? 맞네. 빨간 핑 하나 뛰어요. 이쪽으로. 보는 것 같은데.
능선이네.
저기 있다. 빨간 핑 쏠까요? 네, 쐈어요.
지금은 쏴도 될 것 같아.
저 이 각에서 안 보여요.
네, 그 2층에서는 안 보일 거예요. 쟤네 언덕 쪽에 자리 잡을 것 같은데? 저기 자리 되게 좋네.
포인터님이 내 집 봐줄 수 있구나. 1층.
네, 보고 있는 거예요.
제 앞에, 제 앞에 집에서 싸우는 중.
오네요? 와요, 와.
이 집 있어요, 이 집.
확인.
핑핑핑핑핑핑 찍어줄게요. 이 집이 여기 있네요. 노랑ping에.
오케이, 오케이.
애들 뛰어오는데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와우! 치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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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킨. 님들. 대가리 들다 따이지만 마.
하나, 하나, 하나 끝, 하나 끝.
하나 뛴다, 뛴다, 뛴다.
제가 이진님 집 쪽에 오토바이 섰어요.
이지님, 이 집, 이 집.
오케이, 괜찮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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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. 저 사이가, 저 사이가라 괜찮아요, 사이가라.
여기 담벼락. 오케이, 초핑 담벼락. 진짜 개꿀이.
우리 위에 이거 우리 피구공님 어치 있다.
우리 포지션 개 나이스야.
우리 걱정 마요. 나 우지 있으니까. 수류탄만 안 들어오면 여기는 뚫릴 일이 없어.
서로서로 봐줄 수 있어요. 수류탄 던질 각이 안 나와.
쟤네 들어오려고 저거 하네. 돌 쪽.
네, 저 지금 아까 그 노랑ping 싸운 거 보고 있어.
나 내 쪽 보인다. 내 쪽 보이나 보다. 저 안 보이고 빠졌어요. 문 닫고.
떡배 뭐야, 이지님? 들어갔어요, 지금?
아니, 아니, 아니요. 저 아니에요, 저 아니에요. 그
돌, 돌, 돌에 둘, 돌에 둘. 능선 뒤에.
밖에서 맞았어, 밖에서, 밖에서 저.
혼자 있는 분들 나랑 저 이진님 웬만하면 빼꼼샷 하지 마요. 이거 네.
조금씩 안 해요. 드론이 많아요. 제 앞에 엄청 싸우거든요, 지금.
오케이, 오케이. 저 담에 있다, 담에. 이진님 딱 서너 발이 딱 했다. 여기 토핑.
킬.
담에 킬? 담?
다음 킬.
이진님 간다.
포인터님 내 집 입구 신경 써줘야 돼요.
네, 그쪽에는 안 붙고 있어요. 거기 어차피 입구 하나밖에 없잖아요.
아, 이쪽이 있어가지고 이쪽 팜애들 지금 뛰어오고 있을 거야.
네.
여기 총소리 엄청 났거든요 지금. 안 보여 근데.
그럼 4명, 4명, 4명 남았는데? 저거 죽으면? 살이 됐어요? 살이 됐네.
차로 온다, 차로, 차로.
차 소리, 차 소리, 차 소리.
내 방향인데? 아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
해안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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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안가.
하나 기절. 해안가 기절.
세웠다, 세웠다. 오케이, 내 집 걸쳤어. 일로 와요.
저 안 보여요.
팔각정 먹어야 돼 님들. 지금이라도.
네.
이쪽으로 땡길게요.
필, 저기 클. 저기 끝.
팔각정 못 먹으면 내 집 붙어요 그냥. 내 집하고 옆집 붙어버려.
하나, 라스트 하나, 라스트 하나.
저기 끝났어요, 저기는.
논밭 올클? 논밭 올클?
저 팔각정 먹을게요.
네, 팔각정 드시고 안전하게 하죠. 안전하게. 무리하지 말고. 하나 남았어도.
저기 던지지 마요. 저기 던지지 마요. 여기 끝났어.
끝났어, 끝났어. 여기 담하고 다 우리 은원패 다 먹으면 돼. 끝났어, 끝났어, 끝났다 이거.
왠지 이런 얘기를 들으면 꼭 던지고 싶어진단 말이지.
잠깐만.
사운드?
밀밭 쪽 사운드, 밀밭 쪽. 잠깐만, 잠깐만.
그 오케이인지 한 분, 한 명 붙어요. 그냥 이 새끼 붙어줘요.
제가 붙을게요, 제가 붙어드릴게요.
내 아래 담에 있는 것 같아. 담. 이쪽 담에. 잠깐만. 이 담에 붙어 있는 것 같은데?
확인. 끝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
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